두근이 영상툰. 저는 작은 회사에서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어요. 이번 겨울에도 회사에서 직원들 출장용 패딩을 지급했죠. 그런데 후배가 첫날부터 이러는 거예요.
저는 남자 엑스라지요.
본인은 M 입잖아요?
남친 줄 거예요. 저야 패딩 많아서요.
회사 지급품을 남에게 주는 거야. 알게 모르게 그러는 경우들이 있죠. 하지만 남친에게 줄 거라고 너무 당당하게 이야기하길래 좀 당황했어요. 그 뒤로도 공용 물품을 자기 서랍에 쓸어 담고
회사에서 쓰는 건데 뭐가 문제죠?
하는 태도라 개념이 좀 없네 정도로만 생각했죠. 그 후배가 욕심내더라도 회사에서 받아갈 수 있는 거라고 해봐야 대단한 건 별로 없으니 크게 신경 쓰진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며칠 뒤 후배가 말을 걸었어요.
선배, 저 출장 한번 가야 할 것 같아요.
출장?
네, 고객사에서 직접 와달라고 연락이 와서.
직접 와달라고? 그것도 주말에?
네, 그 다음 주에 담당자가 해외 출장이 있다고 시간이 없다더라고요.
조금 이상했지만 종종 이런 일이 생기기도 하는 곳이라 일정을 잡아줬어요. 문제는 출장 후였어요. 후배가 가져온 보고서를 보자마자 뭔가 이상했죠. 담당자 이름도 없고 논의 내용도 좋은 분위기 속에서 협의 같은 추상적인 말뿐이었어요. 출장비는 규정 최대치로 꽉 채워져 있고요. 보고서도 엉망이고 무슨 내용인지도 못 알아보겠기에 협력사에 전화했어요. 지난 주말에 우리 사원과 출장 중에 어떤 협의가 있었나요?
네? 주말이요?
네, 담당자분이 해외 출장 가신다고 그날 저희 측에서 와서 설명해달라고 했다던데.
뭔가 잘못하신 게 아닐까요? 저희 회사는 주말에 출입할 수 없습니다만.
그래요? 일단 알겠습니다. 출입도 불가능한 회사에 후배가 방문했다 라고 보고서를 쓴 거죠. 저는 바로 후배를 불렀어요. 그날 누구 만났어요?
담당자요. 그냥 담당자.
그날은 주말이라 그쪽 회사는 출입이 불가능하다는데? 솔직하게 말해봐요. 어떻게 된 거죠?
아, 사무동 갔던 것 같은데.
라고 얼버무리기만 하더라고요. 여기서 더는 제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 생각이 들어 사장님께 바로 보고했어요. 사장님은 자료를 보더니 단칼에 말했어요. 그럼 이 친구는 회사 돈으로 어디를 다녀온 거죠? 그리고 바로 후배를 불렀어요. 출장 갔다고 했잖아. 협력사는 출입이 불가능한 시간이라고 하는데?
기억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담당자 이름을 불러봐. 그 사람하고 직접 이야기해보게. 사장님은 집요하게 질문했어요.
후배는 여전히 제대로 된 대답은 못하고 얼버무리려고 하더군요. 한참을 어르고 달래는데도 빙빙 돌려가며 딴소리하던 후배는
제가 출장 갔다고 말씀드렸는데 도대체 왜 안 믿으세요?
하며 울어버리더군요. 울 일이 아니라 뭘 했냐니까? 한참을 딴소리하며 피하려던 후배는 결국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이실직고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남친이 근처에 있어서 이번에 그냥 겸사겸사.
그러니까 출장도 아니었고 보고서도 허위고 출장비 받아서는 놀다 왔다.
아니, 꼭 그런 건 아니고.
아니면 출장비는 규정 최대치로 꽉 채워져 있는데 일을 하는데 쓴 것도 아니라며? 회사 돈을 남친과 여행에 쓰고 보고서를 조작했다? 이걸 내가 횡령으로 후배씨 고소하면 그대로 처벌받는 건 알고 있지?
네? 처벌식이나요?
일단 자리에 가서 일하고 있어. 내부적으로 조용히 처리하게. 징계위원회 열 거야. 감봉 정도는 각오하고 있어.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다음날부터 후배는 출근을 안 하더군요. 자기가 잘못해놓고 부끄러웠는지 아니면 처벌이 두려워서 도망친 건지 앞에서는 참고 차분히 이야기하던 사장님도 도망을 쳐버리고 나자 화가 나셨는지 곱게 안 넘어가겠다고 씩씩거리시더군요. 얼마 후 도망쳤던 후배가 회사에 찾아왔는데 사장님께
사장님, 제가 잘못했어요. 고소 좀 취하해주세요.
하고 싹싹 빌더군요. 정말로 횡령죄로 신고했나 봐요. 얼핏 들었는데 횡령은 처벌이 무거운 편에 속하는 죄라 크게 처벌받을 수도 있다더군요. 이번에 크게 대어보면 다른 곳에서는 이런 짓 안 하겠지 싶긴 했어요.